에스에프 영어도서관은 아이들이 쉽고 재밌게 영어를 배울 수 있는 도서관입니다. 영어의 체계, 영어의 사고력을 키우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영어 독서입니다. 아이들의 영어 자존감을 높여주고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신장시켜주는 에스에프 영어도서관.
To be when you grow up, Sandy? I want to be a model.
I don't know, but my mom says 꼬북꼬북.
오, good job.
Here's my ear. Here, all my ear.
어, 영어 도서관 다니면서 어떤 점이 좋아요?
어, 암송하고 읽는 게 더 쉬워졌어요.
음, 음. 영어 발표회 하면서 어떤 점이 좋았어요?
어, 뭔가 맨 처음엔 긴장됐는데 다 하고 나니까 뭔가 기분이 좋아졌어요.
음. 어,
뭔가 끝나고 나오니까 마음이 좋고.
<laughs>
처음에는 힘들어했는데 계속 하다, 하다 보니 계속 좋아졌어요.
아, 그랬군요.
어른들 앞에서 보여주는 거랑 노래 부르는 거.
그랬구나.
파이팅!
화이팅!
뭐가 제일 재밌는 거? 뭐가? 어, 엄마, 아빠들이 기, 기, 기뻐하는. 파이팅!
화이팅!
에스에프 영어도서관에서는 미국의 실리콘밸리 화랑 청소년과 협약해서 초, 중고 아이들이 대상으로 화상 영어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로 생생한 원어민들과의 대화를 통해 영어의 참 재미 그리고 관심이 높아져만 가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도서관장님께 문의해주세요.